자, 요번 합격자 발표 날이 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 합격자 발표와 관련해서 저희 두 가지 공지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그 합격의 순간을 저희가 브이로그로 만들어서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합격하시는 그 순간을요, 어, 핸드폰이나 뭐 간단한 카메라를 활용해서 자유롭게 편하게 그 순간을 남겨주시면요, 예쁘게 모아가지고 영상을 하나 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작되는 영상은 수험생분들한테 굉장히 강렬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순간을 좀 남겨주셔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만드실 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뭐 흔들려도 좋고 얼굴이 나오지 않아도 되고 뭐 어떻게 찍으셔도 충분합니다. 아마 어, 어떻게 찍으시더라도 그 합격의 강렬한 기쁨의 순간은 영상에 충분히 전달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남기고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공지입니다. 어, 저희 올해도 합격 수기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합격하기 위해서 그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보낸 시간들, 그 값진 경험들을 저희가 후배 수험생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여기 메일 주소 띄워드릴 테니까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컨택해서 같이 합격 수기를 찍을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감정평가사가 되고 나면 어디에 취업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취업하는 곳은 어떠한 곳인지 대략적인 정보를 얘기하려고 해. 자, 그럼 먼저 평가사가 되고 나면 어디에 취업할 수 있어?
일단 우리가 취업할 수 있는 것은 어, 크게 세 군데로 나눌 수 있거든. 대형 법인이 있고, 그 다음에 중소형 법인이 있고, 사무소가 있어. 그리고 대형 법인은 다시 본사랑 지사, 그러니까 지방에 각각 사무소들을 두고 있거든. 그래서 본사랑 지사로 나눌 수 있어. 그래서 크게 보면은 대형 본사, 대형 지사, 중소형, 사무소 이렇게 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 하지만 사무소 같은 경우는 채용을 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우리가 취업할 때 고려해야 될 대상은 대형 본사, 대형 지사, 중소형 법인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몇 명 정도 그 법인들에 입사를 할 수 있는 거야?
보통 대형 법인 본사에서는 한 여섯 명 정도, 평균 여섯 명 정도를 채용하는 것 같아. 그래서 대형 법인은 우리가 열세 개가 있어. 그러면은 결국은 열세 개 곱하기 여섯 명씩이니까 대략적으로 팔십 명 정도가 대형 법인 본사에서 소화된다고 보면 돼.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대형 법인 지사가 있겠지. 대형 법인 지사는 어, 수도권 지사랑 또 이제 수도권이 아닌 지사로 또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 수도권 지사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법인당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지사를 가지고 있어. 서울을 중심으로 동부, 서부, 남부, 북부 뭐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 여기서 서부는 이제 인천까지 포함하는 거야. 그러면은 대형 법인이 열세 개라 그랬지? 그리고 각각 수도권 지사가 네 개 있다 그랬지? 그러면은 총 수도권 지사는 오십 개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근데 이제 지사도 어, 다 채용을 하는 건 아니고 그때그때마다 뭐 채용을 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어. 그러면 우리가 대충 어림 잡아서 절반 정도가 채용을 한다 치면 그러면은 한 스물다섯 명 정도가 수도권 지사에 취업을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나서 대형 법인의 지방 지사가 있겠지. 보통 대형 법인마다 한 열 개에서 뭐 조금 더 열, 열 개 초반에 지방 지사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그 수를 생각해 보면은 대형 법인이 열세 개고 대충 한 열 개씩 가지고 있다고 치면 십삼 곱하기 십이니까 약 백삼십 개 정도의 대형 법인 지방 지사가 있는 거야. 그럼 여기도 이제 채용을 항상 하는 건 아니야. 예를 들면은 뭐 강원 쪽이나 뭐 전라도 지역 이런 데는 이제 채용을 굉장히 드물게 하는 편이고, 경상도 지역 이런 데는 채용을 좀 아직 활발하게 하는 편이거든. 그래서 지방 지사 같은 경우도 약간씩의 편차가 있고 하다 보니 내 생각에는 뭐 대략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뭐 한 명 정도씩 뽑을 것 같다라고 뭐 개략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결국 어, 백삼십 명 중에 뭐 삼분의 일이니까 대충 한 사십 명 정도가 뭐 취업을 한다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럼 지금까지 한 거 계산해 보잖아. 그러면은 대형법인 본사에 팔십 명, 수도권 지사에 스물다섯 명, 그리고 지사 쪽에 사십 명. 그럼 대충 백사십오 명 정도가 일단은 취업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나머지 중소형 법인 쪽에서 한 뭐 사십 명, 오십 명 정도를 소화하게 되고, 그리고 나머지 한 이제 열 명 정도는 이제 금융권이나 좀 다른 쪽으로 이제 빠지는 사람들이 있거든. 요런 정도로 해서 대충 이백 명 정도가 어, 소화가 되게 돼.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누가 어디에 지원하면 좋을까?
일단은 어, 대형법인 본사, 그 다음에 지사, 뭐 수도권과 어, 지방지사를 포함해서, 그리고 중소형이 있는데 얘네들마다 이제 특징이 조금씩 달라. 보통 대형법인 본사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격렬하게 일하고 격렬하게 벌고 싶다, 이렇게 내가 정말 근로 의욕이 넘치는 사람들, 어, 정말 뭐 밤새서 막 진짜 일 열심히 해서 그런 거를 좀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대형법인 본사 쪽을 어, 지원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지역 연고가 있어서 그 지역 연고라는 약간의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좀 활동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지사 쪽을 지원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나머지 중소형 법인 같은 경우는 중소형 법인에서 이제 실제 중소형이 돌아가는 생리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은 그런 대형 법인이나 아니면 중소형 법인들은 어떻게 컨택을 하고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
일단 대형법인 본사 같은 경우는 정식 채용 절차를 거치게 돼. 공채 같은 느낌이지. 그래서 특정한 일정에 맞춰서 면접을 보고 채용을 하게 돼. 그래서 그런 채용 공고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공식적으로는 협회 구인구직 그 게시판에 다 올라가거든. 그래서 거기를 확인해서 지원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사나 중소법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자기가 정말 필요하다 이러면은 거기에 올려. 근데 좀 많은 지사나 중소형 같은 경우는 채용에 적극적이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거든. 그럴 때는 내가 진짜 가고 싶은 법인들을 정해서, 뭐 정하지 않아도 되지. 뭐 다 뿌려도 되니까. 그런 법인들에 직접 연락을 해서 혹시 채용 계획이 있으신지, 나는 이 법인에 뭐 지원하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보다 적극적으로 내가 알아보고 컨택을 해야 돼.
그렇구나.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
일단 이렇게 채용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고 각각의 채용 시장이 생각보다 이렇게 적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먼저 어필해야 된다는 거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대형법인의 공채가 끝나고 취업이 안 되면은 굉장히 좌절을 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이렇게 내가 적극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대형법인 공채 시즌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의 이동이 또 종종 있어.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뭐 한 명 붙은 사람이 여러 법인에 붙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법인을 결정하는 순간 네다섯 군데 대형 법인에서 동시에 티오가 발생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티오들 같은 경우는 어떤 동기들에게 추천을 받거나 뭐 좀 아름아름 알게 되거나 아니면 면접 때 진짜 괜찮았는데 아깝게 붙지 못했다 이런 사람들한테 개별적으로 연락이 갈 거야. 물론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recruiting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마 그렇게 조금 아름아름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내가 뭐 대형법인 공채 잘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조금 시간을 가지고 여유 있게 기다리다 보면은 좋게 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내가 이제 적극적으로 취업을 어필했으나 결국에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강제 배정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딘가에 다 취업을 해서 수습 절차를 밟을 수 있게 돼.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기다리시다 보면은 다들 취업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
이번에도 좋은 정보 알려줘서 고마워. 다음 시간에 보자.
어, 다음 시간에 봐.